안녕하세요. 우쿨사랑 처음 우쿨렐레입니다. 오늘은 해바라기님들의 뭉게구름이라는 노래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셔플 리듬으로 연습합니다. 셔플 리듬 지난 시간에 연습했죠? 잘 되시나요? 오늘 나오는 코드를 확인하고 리듬을 본격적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. C 코드 나옵니다. 그리고 E7 코드 나옵니다. E7은 G7 코드에서 1번 손가락 4번 줄 눌러준 이 코드가 E7 코드 됩니다. A 마이너는 F에서 1번 손가락 뗀 거 E 프렛에 4번 줄 하나 눌러주면 되시고요. C7 코드 나옵니다. 1번 줄 1프렛 F 코드 나오고요. 그리고 D7 코드 나옵니다. 2번 프렛에 4번 줄 2번 줄 눌러주시면 되시고요. G7 코드 나옵니다. 네, 그리고 엔딩에 C sus4 나옵니다. C 코드에 1번 프렛에 2번 줄 하나 더 눌러주면 C sus4가 됩니다. 지금 나오는 코드를 셔플 리듬으로 연습해 볼 건데요. 리듬 보겠습니다. 다, 넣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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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. 8비트 4분의 4박자 8비트 곡 연주할 때 보통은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연주가 되죠. 셔플 리듬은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연주가 됩니다. 다시 한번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네, 이렇게 연주가 됩니다. 그래서 앞에 down, up, down, up, down, up, down, up 이렇게 연주가 될 때 내려갔다가 올라가면 바로 붙여서 내려갈 수 있도록 down, up, down, up, down, up, down, up, down 이렇게 연주가 됩니다. 지금 보이는 코드 순으로 천천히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는 네 박자 만에 코드를 바꾸고 그리고 나중에는 두 박자 만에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A 마이너. 둘, 셋, 넷, 둘, 셋, 넷, F. 다, 넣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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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. D7.
E7, C. 이번엔 두 박자만에 바꿔보겠습니다. F. 그만. 잘하셨습니다. 이번에는 조금 빠른 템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. A 마이너, F, C. 두 박자만에 바꿔보겠습니다. E7, A 마이너, C7, F. 그만. 잘하셨습니다. 네, 이제 뭉게구름 노래를 천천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. 이 땅이 끝나는 곳에서 난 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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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저 푸른 하늘 잡아 벌벌 날아다니리라. 이 하늘 끝까지 가는 날. 난 없다, E7, G7. 가만히 땅에 내리면 어디에도 난 이 땅의 끝에서 모두 다시 만나면. G7, A 마이너, C7, 뭉게구름 내리라. 잘하셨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조금 빠른 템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. 하나, 둘, 둘, 셋, 넷. 이 땅이 끝나는 곳에서 뭉게구름이 되어 E7, A 마이너, C7, F, G7 이 하늘 끝까지 가는 날 C, D7, D7 가만히 이 땅에 내리면 어디라도 C, C7, F 이 땅의 끝에서 모두 다시 만나면 E7, A 마이너, C7 뭉게구름 되리라. 우리는 또다시 둥글게 뭉게구름 되리라. 네, 이렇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천천히 연습해 보시고요. 네, E7 코드는 꾸준히 좀 연습을 하셔서 익숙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. 주의하실 게 셔플 리듬이 고고 리듬이 되지 않도록 유의하시면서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우쿨사랑 처음 우쿨렐레였습니다.